제 이름은 박정숙, 올해 58입니다. 제게는 평생을 함께한 남편 정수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 민수, 그리고 살갑던 며느리 미진이가 있습니다. 남편은 건설 현장에서 평생을 성실하게 일하다 정년퇴직한 후 이제 좀 쉬려나 싶었는데 작년 가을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병원에서는 반신불수 판정을 내렸고 기약 없는 간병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다행히 저희 며느리 미진이가 다니던 직장까지 그만두고 시아버지 간병을 자처했습니다. 저는 한사코 말렸습니다. 전문 간병인도 힘들어한다는 게 간병인데 며느리에게 그런 짐을 짊어지게 할 시어머니가 어디 있겠나요? 그래도 며느리는 괜찮다며 본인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말하더군요. 처음엔 그런 며느리가 어찌나 고맙고 든든하던지요. 저와 남편은 노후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고 제가 간병과 생계를 동시에 꾸려나가야 했기에 낮에는 식당 일을 두 탕 뛰고 밤에는 남편 병수발을 들었습니다. 미진이는 그런 저를 보며 항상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하곤 했습니다.
어머니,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아버님 간병은 제가 할 테니 어머니는 건강만 챙기세요. 간병인에게 나갈 돈이라도 아껴서 아버님께 매진해야 하잖아요.
저는 그런 며느리의 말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평생 일만 하면서 남편 복, 아들 복 없이 살아왔다지만 내가 며느리 복만큼은 타고났구나. 어쩜 이렇게 착한 아이가 우리 며느리가 되었을까 싶었죠. 아들 민수도 그런 아내가 대견하다며 제 앞에서 미진이 칭찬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엄마, 미진이 정말 착하지? 요즘에 이런 며느리 없어. 시아버지 간병하겠다고 자기 커리어까지 포기하고 내가 더 잘해야 하는데 늘 미안해.
우리 셋은 눈물을 흘리며 이 역경을 이겨내보자며 의기투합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의 상태는 호전되기는커녕 점점 더 나빠져만 갔습니다. 표정은 더 어두워지고 말수도 더 줄어들고 밤에는 끙끙 앓는 소리가 잦아졌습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차도가 없으니 집에서 요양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권유했고 결국 남편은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미진이의 본격적인 간병이 시작되었죠.
병원에 있을 때도 차도가 없었으니 집에 돌아온 후에도 남편의 상태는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이상했습니다. 제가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남편 방에 들어가면 남편은 저를 보고 뭔가 말을 하려는 듯 입을 뻐끔거리다가도 미진이가 옆에 나타나면 금세 입을 다물고 고개를 돌려버렸습니다.
미진이는 그런 아버님이 기운 없으셔서 그래요. 제가 죽도 쑤어드리고 약도 꼬박꼬박 챙겨드렸는데 아무래도 병원에 다시 모시고 가봐야 할까 봐요.
저는 그런 며느리의 말에 또 한 번 감동하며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저는 밤에만 잠깐 남편 간병을 한다지만 이것도 정말 힘들었거든요. 아침부터 제가 퇴근할 때까지 온종일 남편 간병에 헌신하는 며느리가 그저 고맙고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남편은 미진이가 자리를 비울 때면 제 손을 꼭 잡고 불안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곤 했습니다. 마치 무언가에 쫓기는 사람처럼요. 어느 날부터인가는 미진이가 남편 명의로 된 아파트에 대해 슬쩍슬쩍 묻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이 아파트 아버님 명의로 되어 있는 거 맞죠? 미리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요. 라면서요. 처음에는 그냥 궁금해서 묻는 것이겠거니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평소보다 일찍 퇴근해서 집에 돌아온 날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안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남편의 희미한 신음소리와 함께 며느리의 짜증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아, 진짜 좀 가만히 계세요. 기저귀 갈아야 하는데 이렇게 뒤척이면 어떡해요. 아주 사람 진을 빼놓으시네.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으라는 말이 마냥 덕담인 줄 아나? 남은 가족들 힘들게 하지 말라는 거지. 빨리 뒤지라는 거지.
저는 현관문 앞에서 얼어붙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분명 며느리 미진이가 맞았습니다. 온몸의 피가 사늘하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천사 같던 며느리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방문을 살짝 열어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미진이가 남편의 팔과 다리를 세게 꼬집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일부러 옷을 입으면 보이지 않는 위치에만요. 제 남편은 병동 생활을 했을 때부터 기력이 많이 쇠해 목소리도 제대로 안 나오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남편이 쉰 목소리로 아픈 신음소리만 낼 뿐 크게 소리치지도 못하는 모습을 보며 무너져 내릴 것만 같았습니다.
남편은 고통스러운 듯 얼굴을 찡그리며 저항하려 했지만 미동조차 하기 힘든 몸이었습니다. 미진이는 남편의 뺨을 가볍게 툭툭 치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님, 남들은 자식이 결혼하면 집 한 채는 해주는 법이에요. 근데 아버님이 우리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요? 양심이 있으면 이 집이라도 아들한테 물려줘야 하지 않겠어요. 아버님이 버티신다고 달라질 거 없어요. 그러니까 얌전히 계시다가 빨리 가세요. 그게 아버님이 우리 도와주는 길이에요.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남편이 왜 그렇게 불안해하며 저를 바라봤는지, 왜 며느리만 나타나면 식은땀을 흘렸는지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고 배신감과 분노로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며느리는 인기척을 느끼지 못한 채 남편에게 물 한 모금 제대로 주지 않고 방에서 나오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저는 냉큼 금방 현관문을 들어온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며느리는 제가 현관문 앞에 서 있자 놀라더니 이내 뻔뻔하게 목소리까지 바꾸며 저에게 벌써 왔느냐며 착한 척 하더군요. 방금 전까지 본인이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는 사람인 것 마냥 며느리의 얼굴은 어딘지 모르게 더 밝아 보였습니다. 남편의 고틈이 깊어질수록 며느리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어나는 것 같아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눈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남편에게 다가가 미안하다고 우는 것밖에 못했습니다. 남편은 주저앉아 우는 제 모습을 보고 그저 눈물만 글썽하며 제 손을 잡을 뿐이었습니다. 내가 어떻게든 당신을 지켜줄게요. 이대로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당장이라도 며느리의 머리채를 잡고 따지고 싶었지만 섣불리 나섰다가는 증거도 없이 상황만 악화시킬 것 같았습니다. 아들 민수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할지 고민했지만 이미 미진에게 완전히 빠져있는 아들이 제 말을 믿어줄 리 만무했습니다. 더불어 아들과 며느리가 함께 설계해둔 계획일 수도 있다는 의심이 계속 피어나더군요. 며칠 후 남편이 제 손바닥에 힘겹게 무언가를 적어주었습니다. 며느리, 나, 때려, 밥 안 줘, 아파. 그 서툰 글씨를 보는 순간 저는 가슴이 미어지고 천불이 났습니다. 이 악마 같은 며느리에게서 남편을 구해내야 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치밀하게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초소형 녹음기를 구입해 남편의 침대 밑에 몰래 설치했고 가정용 홈캠을 보이지 않는 위치에 설치했습니다.
가족이 간병하는 건데 홈캠이 뭐가 필요하냐던 며느리였습니다. 이제야 그 말의 의미를 알겠더군요. 진작에 설치하지 않았던 제가 미련했던 거였습니다. 그렇게 홈캠과 초소형 녹음기에는 하루하루 며느리의 가증스러운 목소리와 남편을 향한 학대 흔적 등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남편에게 폭언을 퍼붓고 식사를 제대로 챙겨주지 않으며 심지어는 빨리 죽으라는 악담은 매일 하더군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밥을 안 드셔? 자꾸 이러시면 저도 힘들다니까. 그냥 편하게 눈 감으시면 안 돼요? 우리도 좀 편하게 살아보자고요. 장례식도 근사하게 해드릴게.
저는 녹음된 내용을 듣고 치를 떨었습니다. 당장이라도 이 녹음 파일을 들고 경찰서로 달려가고 싶었지만 더 확실한 증거, 며느리와 아들이 변명할 수 없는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파트, 남편이 평생 모아 장만한 그 아파트를 저 악마 같은 며느리에게 넘겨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저녁 퇴근하고 집에 돌아온 저는 며느리에게 연기를 했습니다. 아가, 네 아버지가 글쎄 어제 정신이 잠깐 돌아오셨는지 나한테 유언장을 새로 쓰고 싶다고 하시더구나. 아무래도 자식 앞으로 전부 해주시려나 보다. 그런데 손에 힘도 안 들어가고 말도 잘 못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요, 어머니? 왜 그동안 저한테는 왜 아무 말씀 없으셨지?
글쎄다, 그건 나도 잘 모르겠구나. 하지만 네 아버지가 일부러 서운하게 하실 분은 아니라고 믿는다. 나랑 있을 때 유언장 잘 써둘 테니 걱정 마라. 저랑 민수 씨 같이 있을 때 쓰는 게 낫지 않으시겠어요? 유언장이 왜 유언장이겠니? 조용히 쓰고 싶으시겠지. 내가 잘 지켜보고 보관해둘 테니 너무 마음 쓰지 말어. 그날 이후 미진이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초조함과 탐욕이 뒤섞인 눈으로 남편의 방은 물론 안방까지 수시로 드나들었고 남편에게 더욱 집요하게 유언장에 대해 캐묻는 듯 했습니다. 저는 남편 방에 몰래 설치해둔 소형 카메라를 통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올 것이 왔습니다. 며칠 뒤 제가 장을 보러 간 사이 미진이는 남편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카메라는 그 모든 상황을 녹화하고 있었죠. 미진이는 남편에게 유언장의 행방을 다그치며 급기야 남편의 뺨을 때리고 목을 조르려는 시늉까지 했습니다. 영감탱이, 유언장 써놓고 어디다 숨겼어. 빨리 내놔. 안 그러면 당신 오늘 여기서 끝장날 줄 알아. 간병은 내가 다 했는데 적어도 유언장에 내 이름 세 글자는 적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남편은 숨막히는 끈끈거리며 애원할 뿐 며느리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확인하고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제가 집에 도착했을 때 미진이는 남편의 옷가지와 서랍을 미친 사람처럼 뒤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경찰들이 들이닥쳤고 미진이는 현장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이 미진에게 수갑을 채우자 그제야 상황 파악이 된 미진이는 길길이 날뛰며 소리쳤습니다.
이거 놔요. 지금 누구한테 수갑을 채우는 거야. 저 영감탱이가 날 모함하는 거야. 어머니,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 있어요? 제가 얼마나 아버님을.
네가 한 짓은 네가 제일 잘 알겠지. 네 추악한 욕심 때문에 한 가정이 무너질 뻔했다. 네 부모가 그렇게 가르치든 이제 네 죄는 법이 심판할 것이다. 그때 마침 아들 민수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수라장이 된 집안과 경찰에게 연행되는 아내의 모습을 본 민수는 충격에 휩싸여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모아두었던 녹음 파일과 영상을 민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민수는 오열하며 제게 용서를 빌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다 잘못했어요. 아버지, 제가 미친놈이었습니다. 미진이 말만 믿고. <laughs>
내가 사주를 보든 점을 보든 암만 다들 자식복 없다고 했지 난 이렇게 아나무이한 자식으로 키웠을지는 꿈에도 몰랐다. 평생을 우리 가족에게 헌신한 아버지한테 이런 꼴을 보여? 더 이상 내 아들이라 하지 마. 부모 자식 연은 이걸로 끝이다.
며느리 오미진은 존속학대 및 상해, 상속을 노린 협박 등의 혐의로 구속되어 재판을 받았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그녀의 추악한 만행이 모두 드러났고 결국 실형을 선고받고 교도소에 수감되었습니다. 아들 민수는 깊이 반성하며 아버지께 용서를 구했지만 저는 그저 방관만 하고 부추긴 아들을 용서할 수 없었고 모든 연락망을 차단한 상태입니다. 다행히도 남편은 저의 정성어린 간호 덕분에 조금씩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예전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갈 수는 없겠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악몽 같은 시간에 괴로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이 남편의 얼굴에 서렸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가족이란 서로를 아끼고 보듬어주는 존재이지 결코 누군가의 희생을 강요하거나 이용하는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요. 남편 명의의 아파트는 안전하게 지켜졌고 저는 남편과 함께 남은 인생을 서로 의지하며 평화롭게 보내고 있습니다. 비록 큰 상처를 입었지만 그 상처를 통해 더 단단해졌다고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말 못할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밝혀지고 악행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행복이 찾아올 겁니다.